안녕하세요, 창성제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영상이 아니고 얼마 전에 저희 가족끼리 카페 가서 피 구백십 비티 삼십육 밀리미터 브라더 라벨기로 다양하게 재밌게 놀다 왔어요. 그 바로 뒤에 또 사진 연결되겠지만 그 전에 제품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보시고 사진 또 보세요.
네, 여러분 여기 저희 프린터 라벨 점 씨오 점 케이알 들어가시면 구일공 비티가 있어요. 브라더 라벨기 안에 보시면 쭉 있는데 구일공 비티예요. 뭐 조금 전에 제가 카페 가져간 게 사진도 찍고 사진 출력도 하고 했던 게 구일공 비티라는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피씨 연결도 되고 이렇게 핸드폰으로 안에 내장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리튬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핸드폰으로 어, 앱으로 이렇게 제가 보시다시피 출력을 하는 거고요. 전원은 걱정할 필요 없으세요. 이 카페에서 스타벅스에서 민폐가 할 필요 없이 충전을 다 하시면 충전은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안에 충전 배터리가 들어있어서 여러분 완충을 하셔서 가지고 가시면 스타벅스 안에서나 카페에서 재미나게 여러분들이 라벨도 출력하시고 또 사진도 흑백 사진도 이렇게 출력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다양한 라벨도 썼는데 저는 오늘 쓴 거는 삼십육 밀리미터 흰색 바탕의 검정 글씨예요. 이거 보이시죠? 요거 요거 흰색 바탕의
네, 여러분 그래서 좀 다양하게 저희가 스타벅스에서 재밌게 안에 내장되는 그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원을 따로 꽂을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 딸이 좋아하는 가수 사진들 그리고 차 한잔 마시면서 재밌게 이렇게 라벨 프린터기로 가족끼리 뭐 자기 사진에 있는 핸드폰에 사진 출력도 하고 또 라벨도 찍고 저는 또 바코드도 찍고 <laughs> 이래서 재밌게 잘 지내다 왔어요. 바코드는 물론 햇빛에 변색이 없죠. 또 이렇게 핸드폰 뒤에다가 케이스에다가 자기 그 좋아하는 아이돌의 어렸을 때 사진도 붙여놔도 지워지지 않고 또 재밌는 그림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보니까 한 시간, 한 시간 조금 넘게까지 재밌게 놀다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라벨기도 카페에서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시대가 <laughs> 열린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